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미영이의 생난리 쇼핑이 시작됐습니다.
됐습니다. 와. 네.
잠깐 저 머리 한쪽만 묶고 지금 이렇게 됐어요.
아, 알겠어요. 저는 쇼호스트 조아미입니다.
한쪽만 묶고.
여기는 송미영 씨고요. 다들 아시죠?
송명이에요.
<laughs> 반갑습니다. 와.
네. 생난리 쇼핑, 생난리 쇼핑, 생난리 쇼핑, 생난리 쇼핑. 네, 여러분들께 생난리 쇼핑으로 함께 조아미 쇼호스트와 미용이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우리 스튜디오에요.
네.
야채가, <laughs> 과일이 많아졌다. 보세요.
이렇게 감동.
감동. 요거 하나 있는데 되게 감동.
감동. 아, 감동.
되게 감동스러워.
완전 좋아요. 아니, 제가 아까, 저는 오늘 이거 말고도 감동을 되게 받았던 게, 날씨가 너무 좋아서 가, 감동, 저 진짜 눈물 날 뻔했어요.
응. 응. 날씨가 완전 감동이었어. 응, 진짜. 오늘 진짜 따뜻해.
근데, 은, 근데 따뜻한데 은근 더워요, 벌써.
응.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이스크림 한 개 딱 먹고 오고 싶었는데 시간이 조금 안 돼서 아쉬웠는데, 절 위해 준비하신 건가요?
응. 음. 맞습니다. 우리 아밍이 씨의 정말 이렇게 따뜻한 날씨 조금만 있으면 더워지는데 요런 때 간식으로 딱 너무 좋은 오늘 상품을 소개해드립니다.
아, 네. 더워요. 음. 네.
보시면요, 백 퍼센트 과일로 된 아이스바인데요.
어.
망고, 그리고 파인애플, 요렇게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으세요.
음. 아, 비싼 과일 아니에요, 둘 다? 그죠?
엄청 비쌉니다.
아, 열대 과일이잖아요.
일단 열대 과일이잖아.
어쨌든, 그죠? 음, 아, 너무 좋아요.
정말 그 거기 동남아에서나 많이 나오는 과일이잖아요.
더워요, 막. 음. 음, 그렇죠.
진짜 물 건너온 애들이고요.
네.
그 정말 그 해외여행이나 가서 먹던 그 망고를 여러분들.
그쵸. 아, 망고. 아니, 특히 망고.
음, 음,
파인애플도 그런데, 특히 망고는, 아, 진짜 해외 갔을 때 딱 먹는 거 아니면 비싸서 그냥 여기에서는 뭐 조금씩 먹는데 빙수에서는 볼 정도?
음, 음, 음. 맞아. 진짜 빙수에 넣어 먹는 거.
응, 응. 그쵸. 응.
진짜 그 망고를 여러분들이 젓가락 꽂아서 아이스크처럼 쭉쭉 빨면서 아이스바처럼 먹으실 수 있는 게 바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망고와 파인애플입니다.
너무 좋아. 아, 진짜 너무 기대돼요.
음,
근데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이런 거 보통 그냥 투명한 봉지에 이렇게 딱 있는 거라고 상상을 했는데 겉에 이런 디테일이 너무 예쁘다.
음, 음,
지금 맛있게 생기게끔 포장을 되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맞아요. 일단 이렇게 진짜 포장이 깔끔해서 쏙 꺼내서 드실 수 있는 이런 아이스 바로 만들어요.
망고가 막 살아있고. 어. 포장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너무 좋아요. 이게 파인애플이랑 이렇게 둘 다 있는 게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보다 더 맛있게 생긴 느낌.
음, 음, 맞아.
뭔가, 그죠? 저는 패키지 중요하게 생각해요.
포장 깔끔해. 어, 진짜 예뻐.
음.
포장이 예쁘고 깔끔합니다.
아, 너무 좋아요. 음. 그렇죠. 뒤에는 뭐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영양 성분 써있고 앞에 이렇게 겉에 여기 또 뚫려 있어가지고 아, 이게 진짜 제대로 돼 있는 과일이다라는 걸 보여주게끔 해놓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죠? 음.
투명하게 이렇게 진짜 과일 속이 다 보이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먹기 좋게 과일이 딱 들어있습니다.
음. 아, 너무 좋다.
와, 열대과일.
와.
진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열 개씩 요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드실 수 있고요.
음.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약간 만져봤을 때, 어, 차가워.
네. 어, 차가워요. 근데 아예 꽁꽁 얼린 건 아니에요.
차가워.
또 그쵸? 약간 녹아 있어요.
어, 왜냐면 저희가 지금 약간 해동을 했습니다.
음. 아, 이게 해동할수록 맛있어요?
네.
음.
왜냐면 바로 드셨을 때 바로 너무 딱딱하니까 사실 망고나 너무 그 딱딱해서 안 씹힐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꽝꽝 얼려두셨다가 드시기 한 오 분 전, 칠 분 전에만 살짝 해동을 드시면 딱 입에 스무스하게 싹 베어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맛있는 망고바가 되는 거예요.
아. 음. 아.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아이스크림이었다면 사실 딱딱해도 괜찮은데 정말 생과일이니까 이게 또 식감 때문에 살짝 녹은 게 맛있구나, 그쵸?
네. 네. 맞아요. 응. 맞아요. 살짝만 오 분 정도만, 아니면 칠 분 정도만 녹여서 이렇게 드시면 되고, 러시안 블루님, 우리 이지케이님, 오람님 나오셨고요.
어. 네. 아. 반갑습니다. 네.
많은 손님들 분이 계세요.
아, 네.
근데 손님분들 같이 회원에 가입하셔서 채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손님. 그죠.
응.
채팅하시면서 저희한테 제공되는 무궁화 열 개씩 쏴주시면 또 소통 이렇게 잘 하시면서 보시면 되니까 좋겠죠?
네. 네. 네, 여러분들 그래서 함께 소통했으면 좋겠고요.
네.
일단 지금 뜯어볼까요?
어, 일단 어, 너무 기대된다, 진짜.
음, 일단 망, 기대되는 망고 먼저 한번 뜯어봐요.
망고 먼저?
망고, 망고.
아, 제가 필리핀 여행 갔을 때 진짜 아, 한번 가봐서 또 근데 갔을 때 제가 먹는데 아, 이게 진짜 돌아와서 너무 생각이 나는 게 한국에서 좀 쉽게 마, 만날 수 있고 맛있고 이런 모르겠는데 없어요.
오, 가고 있어. 오, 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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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는 비싸고 뭐 빙수에도 조금 있고 이러니까 아, 다시 가야 되나 했는데 이걸 또 이렇게 아, 아이스로 된 걸 제가 만나니까 또 감은 어머!
응. 맞아요.
어머!
<laughs>
왜 이렇게 커요? 이거 깜짝 놀랐어.
아, 나도 깜짝 놀랐어.
어머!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아, 너무 진짜, 너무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서 나 깜짝 놀랐어.
아니, 너무 납작하게 이거 누가 봐도 망고잖아요.
어.